안녕하십니까. 희망 강사 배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경영정보시각화능력 Power BI 실기 B형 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유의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의사항 살펴봤더니 지금 요거는 태블로 프로그램에 대한 유의사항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대한상공회의소 주최 측의 실수인 듯합니다. 하지만 모의고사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실제 시험에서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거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요거는 한번 챙겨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유의사항을 살펴보면 저장을 할 때, 답안 파일을 저장을 할 때 컨트롤 S를 사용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자, 그러니까 태블로는 아니지만 우리가 Power BI에서도 이제 시험장에 가셔서 저장하실 때 컨트롤 S 사용하지 마시고 파일 저장 메뉴를 사용하시는 것이 보다 안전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 들어가서요. 문제 1번 문항, 그 다음에 2번 문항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2번 문항까지는 어떠한 내용이냐면 파워쿼리 데이터를 가져와서 파워쿼리 편집창에서 데이터를 변환하는 부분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화면을 조금 줄여주고요. 자, 답안 파일 띄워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그쵸? 가지고 올 데이터는 광역별 방문자 수 안에 있는 하나, 둘, 세 개의 테이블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홈 데이터 가져오기 엑셀 통합 문서 하셔서 광역별 방문자 수 가지고 오겠습니다. 파일을 열면 세 개의 테이블이 보여지는 거고요. 세 개의 테이블 체크하셔서 우측 하단에 데이터 변환. 네, 이 부분은 제가 몇 번 열어봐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을 거고요. 자, 저는 다시 시도 눌러서 자, 세 개의 테이블이 가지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A 광역별 방문자 수, B 광역별 방문자 수 테이블에서 시군구 코드 그리고 기초 지자체 방문자 수를 제외한 다른 필드는 모두 다 삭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쵸? 자, 그러면 시군구 코드, 방문자 수 빼고는 다 이제 두 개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로 두 개 필드 선택하시고 나머지는 모두 다 제거를 할 거니까 헤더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고 우클 다른 열 제거. 되셨죠? 자, 좋아요. B열 광역별 방문자 수 테이블도 선택하시고 동일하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시군구 코드, 기초 지자체, 컨트롤 키로 두 개의 필드만 선택하고 자, 나머지는 자, 제거하셔야 되겠죠? 다른 열 제거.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항에 가서 자, 이름을 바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A4, B4 기초지자체 방문자 수 필드를 A4, B4로 바꾸라고 되어 있네요. 자, 먼저 A 테이블 가셔서 네, 요 필드 더블 클릭하셔서 필드 이름을 A4, B 광역별 방문자 수 테이블에 가셔서 기초지자체 자, 더블 클릭하셔서 얘는 B4가 되겠죠. B4 엔터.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를 조금 더 확대 한번 해볼까요? 자, 확대해서 보시면 파워쿼리 편집기를 통해 A 테이블, 자, B 테이블을 활용을 하여 새로운 테이블을 추가하고 편집하세요. 무엇을 사용해서? 쿼리 병합을 사용해서. 쿼리 병합을 사용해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시험에서 반드시 나올 겁니다. 자, 쿼리 병합 문제가 나오면 새로운 테이블을 추가하라고 하는지 아니면 새로운 테이블이라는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꼭 한번 해봐 주셔요. 자, 지금은 새로운 테이블을 추가를 하라라고 되어 있고 새로운 테이블의 이름은 지자체별 방문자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자체별 방문자수라는 테이블에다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서 자, 두 개를 조인을 합니다. 두 개를 조인을 할 때 반드시 뭐가 필요하죠? 네, 공통된 column, primary key가 필요합니다. 자, 그 primary key를 시군구 코드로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왼쪽 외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A 테이블이 먼저 나와 있죠. A 테이블이 먼저 나와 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왼쪽 외부 조인을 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다 줄여놓고 자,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가겠습니다. A 광역별 방문자수 선택을 하시고 자, 리본 메뉴 홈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쿼리 병합 있죠? 쿼리 병합에 내림 버튼 누르시면 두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항상 현업에서 여러분들 현업에서도 실무에서도 시험 보실 때 자, 내림 버튼을 눌러서 어떻게 해요? 자, 숨겨진 옵션을 반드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림 버튼 누르셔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을 하라라고 했으니까 어떤 걸 누르셔야 되겠습니까? 요거 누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query를 새 항목으로 병합 되셨죠? 새 항목 병합, 광역별 방문자 수. 자, B 테이블 하시고 primary key가 좀 전에 문제에서 읽어봤을 때 시군구 코드였었죠. 그렇죠? 자, 클릭 클릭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자, join의 종류 디폴트 값 왼쪽 외부로 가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다음 보시면 B4 필드를 확장을 해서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 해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다른 거는 없죠? 네. 그래서 누구만, 자, B4 여기 보시면 B4 필드만 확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B4 필드만 나오게끔 하시고 요거는 uncheck 확인 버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중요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지자체별 방문자 수, 요거 우리 이름 안 바꿨네요. 이름 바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름이 합쳐졌을 때 자동으로 병합 1, 병합 2라고 만들어지는데요. 요거 이름을 바꾸셔야 되겠죠? 뭐라고요? 지자체별 방문자 수. 정확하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자체별 방문자 수 엔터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중요한 부분이 나왔네요. 테이블의 A4, B4 필드에 무엇이 들어가야 된다? 열 피벗 해제 기능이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여기 보시면 A4, B4 필드가 옆으로 필드가 만들어져 있죠. 그렇죠? 요것을 어떻게 A4, B4 필드가 두 개의 필드로 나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를 어떻게 해요? unpivot 시켜서 하나의 필드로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어떻게 하시냐면 A4, B4 필드를 컨트롤 키를 눌러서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 header 빈 공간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시고 우클 선택한 열만 피벗 해제, 선택한 필드만 unpivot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Unpivot 하게 되면 두 개의 필드가 옆으로 누워져 있던 게 하나의 필드로 이렇게 세워져 들어옵니다. 그렇죠? 이걸 unpivot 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특성 필드를 이동통신, 값 필드를 방문자수 이름으로 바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셔서 이동통신 값필드 더블 클릭하셔서 방문자 수 엔터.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병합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파워쿼리 편집기를 통해 지자체별 방문자 수 테이블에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에 광역 지자체명 필드를 자, 추가하세요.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에 있는 광역 지자체명 필드를 어디다가 지자체별 방문자 수 테이블에다가 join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join을 하는데 쿼리 병합 기능을 사용하셔야 되겠죠. 쿼리 병합인데 자, 여기 위에서 문제를 보시는 것처럼 아까 제가 뭘 보라고 말씀드렸죠. 쿼리 병합 문제가 나오면 새로운 테이블을 추가하는지 안 하는지 그 문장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보시면 새로운 테이블을 추가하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죠? 없다라고 하면 어디다가 지자체별 방문자수에다가 이 테이블을 overwrite를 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자, 어디 지자체별 방문자 수 선택을 해 두시고 리본 메뉴 홈에 가셔서 확장시켜 볼게요. 홈에 가셔서 쿼리 병합, 쿼리 병합에서 자, 기존 내가 선택한 쿼리 테이블에 새로운 데이터를 overwrite해서 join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옵션입니다. 자, 쿼리 병합 누르셔서 지자체별 방문자 수와 누구 행정구역 코드를 join을 해라. 자, 누구랑 누구랑 좀 전에 문제 보시면 시군구 코드랑 행정동 코드가 공통된 column. 그죠? 자, primary key죠. 왼쪽 외부고요. 확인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문제 보겠습니다. 왼쪽 외부, 자, 행정구역 코드 이제에서 광역 지자체명 필드만 확장을 시켜주고, 자, 원래 열 이름을 접두사로 사용은 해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쵸? 자, 그러면 광역 지자체명만 확장, 요거는 uncheck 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죠? 자, 또 여전히 파워쿼리 편집기를 통해서 자, PL 필드를 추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디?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에 필드를 추가하래요. 자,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에 가보면 세 개의 필드가 있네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새로운 테이블에 새로운 필드를 추가하는데 무엇을 사용해서 조건열 기능을 사용해서 새로운 필드를 추가하라고 있습니다. 필드 이름은 지역 구분이네요. 자, 지역 구분에서는 자, 어떻게 이제 문제를 읽어보면 어떻습니까? 광역 지자체명 필드의 값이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일 경우에는 수도권이라고 출력을 하고 그 나머지 것들은 지방권이라고 자, 출력되어 있는 지역 구분이라고 하는 필드를 추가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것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열 추가 조건열. 자, 조건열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 조건열은요, 엑셀에서 if 함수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f 함수를 이렇게 하나의 문장으로 풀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자, 그러면 새로운 필드의 이름은 지역 구분이라고 하라고 되어 있었죠. 자, 지역 구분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조건은 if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If, 만약에 누가 광역지자체명이 뭐뭐과 같다. 뭐와 같으면 서울특별시와 같으면, 이렇게 문제가 있었죠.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이면 수도권이라고 표현하라고 했죠. 이 조건을 만족을 하면 수도권. 그렇지 않고 만약에 해서 절추가 또 다른 if가 나오는 겁니다. If 만약에 광역지자체명이 이번엔 뭐이다? 경기도이면 여전히 뭐라고 출력하라고요? 수도권이라고 출력을 하고, 자, 조건이 또 하나 더 남아있죠. 그렇지 않고 또 다른 조건이 또 추가가 돼야 되겠죠. 절추가. 만약에 그렇지 않고 만약에 광역지자체명이 이번엔 뭐다? 인천광역시이면 뭐라고 출력을 하고 수도권이라고 출력하고, 이도 저도 아닌 이 위에 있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나머지 것들은 else, 나머지 것들은 뭐라고 출력을 해라? 지방권이라고 출력을 해라. 맞습니까? 확인 버튼. 맞죠? 서울특별시 수도권, 네, 지방권이라고 출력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 문제 보시면 추가된 필드의 데이터의 타입은 텍스트라고 하라고 되어 있죠. ABC 1, 2, 3 아이콘 누르셔서 데이터의 타입을 텍스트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A 테이블, B 테이블을 어떻게 로드 사용을 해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자, 무슨 말이냐면 A 테이블과 B 테이블은 이제 메모리상에서 중간 과정에 있는 테이블이니까 굳이 얘를 Power BI 창으로 가지고 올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로드 사용 해제는 해당 테이블에서 우클, 자, 로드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죠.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네, 메모리상에서만 기억만 되어 있고요. Power BI로 가지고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울임꼴로 되어 있는 것으로 우리가 로드 사용 해제했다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클 로드 사용 한 번 더 클릭.
되셨죠? 자, 좋아요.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시냐면 지자체별 방문자 수 테이블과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의 관계를 설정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단 파워 쿼리 편집창에 있는 자, query 데이터 테이블을 어디로? Power BI 창으로 가지고 오셔야 되겠죠. 자, 홈, 닫기 및 적용, 닫기 및 적용을 누르시게 되시면 Power BI 창으로 load가 될 겁니다. 자, load가 되셨습니다. 자, load가 되셨으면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자, 지자체별 방문자 수와 행정구역 코드 테이블의 relationship 설정, 데이터 모델링을 하셔야 되겠죠. 어디서? 네, Power BI 좌측 패널 model view에 오셔서 model view에 오시면 기존에 네, 상공회의소 네, 주최 측에서 미리 자, 설정해둔 데이터 모델링이 있고요. 자, 우리는 무엇을 할 겁니까? 지자체별 방문자 수와 행정구역 코드 자, 두 개를 관계 설정을 통해서 논리적으로 하나로 합쳐진 테이블처럼 사용해서 분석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primary key가 누가 되는 거죠? 물론 문제 속에서 지금 이렇게 제시를 하고 이제 여기서 제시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굳이 그렇게 보지 않아도 자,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시군구 코드와 행정동 코드가 필드 이름은 다르지만 primary key 값에 해당되는 거죠. 자, 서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판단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지자체별 방문자 수는 시군구 코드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자, 다의 관계, 자, 마늘 다, 다의 관계. 여기는 행정동 코드가 중복되지 않고 고유하게 하나만 존재하니까 1. 그래서 1대 다, 다 대 1 관계라고 합니다. 싱글. 자, 그래서 다 동일합니다. 되어 있죠? 자, 저장 버튼. 이렇게 해서 관계 설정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B형 실기 모의고사 B형 첫 번째 영상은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